이른 아침, 나를 깨우기 위해 온 집안의 전등이 켜지고 일어난 나의 컨디션을 체크해주며 차에 시동을 걸어주는 상상. 언젠가 상상에 불과했던 이 모습은 이미 현실입니다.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든 것은 바로 IoT 사물인터넷 기술. 내 주변의 사물들이 인터넷을 통해 대화를 주고받는 이 기술이 날마다 새로운 세상을 열고 있죠. 사물들이 속삭이는 대화의 언어는 데이터. 그 대화 속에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데이터는 참으로 방대합니다. 그래서 그 데이터를 우리는 빅데이터라 부르면서 사물인터넷만큼 중요한 키워드로 꼽습니다. 그렇다면 이 중 의미 있는 데이터는 무엇인지 어떻게 가려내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저장할까요? 지금 IoT와 빅데이터의 원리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고 어떤 기술을 알아야 하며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이제 대구 가톨릭대학교 교수님들과 함께하는 사물인터넷과 함께하는 빅데이터 과정에서 몇 가지 중요하고 유용한 열쇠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사물인터넷과 함께하는 빅데이터 묶음 강좌의 두 번째, IoT 프로그래밍 및 실습 과목에서는 김미애, 서동만 교수와 함께 IoT 기술의 이해에서 소개한 내용을 보다 깊이 있게 다룹니다. 아두이노 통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앱 인벤터 실습을 해보고 앱으로 아두이노의 엘이디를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니다. 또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 아두이노 플랫폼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라즈베리파이로 의사결정 시스템과 비전 시스템, 말하는 IoT 시스템도 직접 만들어 봅니다. 이렇게 다양한 IoT 응용 시스템을 클라우드나 머신러닝과 같은 최근 기술과 접목해 직접 구현해 보면 IoT 프로그래밍을 보다 실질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사물인터넷과 함께하는 빅데이터는 이 분야 전문가이신 교수님들과 함께 다소 복잡해 보이는 기술들에 대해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보고 실제 프로그래밍 연습 등을 통해 보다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구성된 강의입니다. 이 강의를 학습한 바로 여러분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넘어서는 새로운 가치와 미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.